계란 껍질 버리지 마세요. 놀라운 꿀팁 다섯 가지. 이 껍질 그냥 버리시려고요? 잠깐만요. 계란 껍질 사실 만능템이라는 거 아셨나요? 일. 청소용 클렌저 만들기. 믹서에 계란 껍질 넣고 갈기. 첫 번째, 싱크대 찌든 때 청소제. 껍질을 잘 말려서 믹서에 갈면 자연 친화적인 스크럽제가 돼요. 기름때 찌든 때에 문질러 보세요. 이. 화분 비료로 활용하기. 화분 흙에 갈은 껍질 섞기. 두 번째는 화분 비료. 껍질엔 칼슘이 풍부해서 식물 뿌리 건강에 진짜 좋아요. 특히 토마토나 허브 키우는 분들께 강추. 삼. 칼날 갈기. 믹서기에 계란 껍질물 넣고 돌리기. 믹서기나 믹서 칼 무뎌졌을 때도 써보세요. 물과 껍질 넣고 돌리면 칼날이 살짝씩 갈리면서 날이 살아나요. 사. 천연팩 만들기. 갈은 껍질을 꿀과 요거트와 섞어서 얼굴 팩으로도 좋아요. 미용 꿀팁도 있어요. 껍질을 곱게 갈아서 꿀 요거트랑 섞으면 각질 제거 미백 효과 있는 천연팩이 완성. 오. 계란 껍질차. 깨끗이 삶은 껍질을 물에 우려내기. 보너스 꿀팁! 껍질을 깨끗이 삶아서 차로 우려내면 칼슘이 우러나온 미네랄 워터가 돼요. 단 위생관리 철저히 해야 해요. 이제 계란 껍질 그냥 쓰레기 아니죠? 작은 실천이 지구를 바꿉니다. 이 꿀팁 유용했다면 좋아요 and 구독 잊지 마세요.